물론입니다. 요청하신 대로 이천이십오 지브이칠십 에스유브이에 대한 자세한 리뷰 스크립트를 한국어로 Car MVP 채널의 인트로와 함께 육백 단어 정도로 작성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Car MVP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형 지브이칠십 에스유브이에 대해 깊이 있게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모델은 이전 세대보다 더 세련되고 강력한 모습으로 돌아왔는데요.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이야기해볼게요. 이천이십오 지브이칠십은 날카로운 헤드램프 디자인과 더 넓어진 그릴로 한층 더 공격적이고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는 낮과 밤 모두 존재감을 드러내고 공기 역학을 고려한 라인과 곡선은 차체의 볼륨감을 강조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유지합니다. 측면에서는 크롬 라인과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이 스포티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자아내며 후면부의 슬림한 테일램프와 듀얼 머플러 디자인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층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지브이칠십이 인테리어는 미니멀하면서도 첨단적인 느낌을 주는데요. 대시보드는 가죽 소재와 스티치 디테일로 마감되어 있으며 중앙에는 십사 점 오 인치 와이드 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터치스크린과 다이얼 컨트롤러를 통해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 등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조절 및 통풍, 열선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여유로운 legroom과 reclining 기능으로 패밀리카로서도 손색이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오백사십이 리터로 뒷좌석 폴딩 시 최대 천육백칠십팔 리터까지 확장되어 캠핑이나 여행 시에도 충분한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오 지브이칠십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이 점 오 리터 터보차저 사 기통 엔진이 장착되어 최대 출력 삼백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킬로그램 엠를 발휘하며 고성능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트윈터보 모델은 삼백칠십오 마력과 오십사 킬로그램 엠의 강력한 토크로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오 점 일 초 만에 도달합니다. 모든 모델에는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최적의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컴포트, 스포츠, 에코 등 다양한 주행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어 운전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안전 사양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지브이칠십은 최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 도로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 더욱 직관적이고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오 지브이칠십이 국내 출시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오천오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과 옵션을 추가하면 최대 칠천팔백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선택하는 엔진과 사양에 따라 가격은 달라지지만 이 가격대에서 제공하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GV70 에스유브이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여러분은 이 차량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Car MVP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작성해보았습니다. 추가하거나 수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나요?